네, 이제 3시가 되네요. 여기 시간으로 오후 3시, 뉴욕 시간으로 6시에 원자재 시장 시작을 합니다. 네, 지금 3시 가리키고 있고, 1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, 조금 더 정확히 보려면 30분 봉으로 보죠. 네, 30분 봉. 지난주 금요일날 3불 54로 끝이 났었습니다. 현물가 3불 54에서 이번 주 이제 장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정확히 지금 3시가 되고 있는데, 글쎄 뭐 움직임이 이번 주까지는 아직까지 조금 날씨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, 조금 튀어올릴 가능성이 있죠. 한 3불 60 가까이. 네, 그렇게 시작을 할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, 글쎄 어느 누구도 알 수는 없죠. 현재 3불 54에서 이제 좀 있으면 차트에 반영될 예정입니다. 3시 되고 있고요. 정확히. 네, 천연가스 30분 봉으로 보고 있고, 네, 지난주 3불 54로 일단 장이 마감됐었죠. 이번 주 날씨가 이번 주 계속적으로 이제 밤에는 영하 온도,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낮에는 이제 영상으로 조금씩 돌아가는데, 이번 주가 예년보다는 조금 쌀쌀한 날씨입니다. 다음 주 다 지나서 이제 조금 평년 기온으로 이제 돌아가죠. 가장 이제 이번 주 들어서 이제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관세 전쟁에서 원자재 시장, 에너지 쪽으로 해서 10% 관세가 이제 물 예정이죠. 아직까지 괜찮고 30일 지나서 며칠 지났으니까 한 4주 정도 지나면은 관세가 10% 붙게 되는데 그 영향이 어느 정도 클지는 이제 지켜봐야죠. 아직까지 차트 반영이 안 되네요. 3시 넘어가는데, 네, WTI 보고 있습니다. 네, WTI는 지금 하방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71불 초반, 71불 20대 나타나면서 지금 뭐 많이 떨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십 틱 정도 지금 하방하면서 이번 주 장이 시작되고 있고요. 71불 27 현물가 나타내고 있습니다. 다시 천연가스 돌아가서 네, 천연가스 결국 3불 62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3불 62, 3불 60대 진입을 했습니다. 이번 주 장 시작할 때 이제 조금 이제 상방 압력 받으면서 시작을 하네요. 이 정도면은 거의 한 100틱 가깝게 일단 상방, 갭 상방 시작하면서 이번 주 천연가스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3월 선물분 3불 41 넘어가고 있고요. 3.2% 갭 상승되면서 이번 주 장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WTI는 거의 보합세로 시작을 하네요. 70불 96 3월 선물입니다. 네, 하여튼 강한 상방압력 받으면서 하여튼 이번 주 천연가스 시작을 했고요. 뭐 지난주하고 뭐 비슷한 높이까지 이제 올라왔는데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고점 부분에서 인버스 진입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월요일날 뉴욕장 이제 시작하면은 뭐 어디까지 이제 올라가면서 꺾이게 될지, 일단은 뭐 섣불리 들어가는 것보다 최대한 기다렸다가 한번 인버스 진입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일단 이번 주 결국 3불 54에서 3불 거의 한 64 가까이 한 100여 틱 정도 갭 상승이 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WTI도 한번 다시 살펴보죠. 30분 봉 살펴보면은 네, 다시 또 말아 올렸네요. 네, 71불 40으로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. 결국 보합세로 일단 시작을 하네요. 이번 주. 네, 71불 41 가리키고 있습니다. 많이 내려왔을 때 71불 20대 가까이 내려가다가 네, 다시 끌어올리면서 이번 주 보합세로 WTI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